이번 시간에는 사진을 보고 구도를 잡는 방법과 그리고 스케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물고기아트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채화 초보자 독학자분들을 위한 그림 수업 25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연잎과 연밥을 한번 그려봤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연꽃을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진 한 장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연밥도 그려보고 그리고 연잎도 그려봤으니 이번 시간에는 한 장에 다 같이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설명은 오늘은 연꽃 위주로만 할 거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고 와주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일부분만 제가 커팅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한 사진이에요. 제가 나름대로 생각한 구도를 가지고 이 사진을 이용을 해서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자, 우선은 스케치북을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스케치북이 이제 마지막 장이에요. 여기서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제일 마지막 장쯤 사용을 하다 보면 이 제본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둥둥둥둥 거의 너덜너덜 떨어져 있는 경우들이 가끔 있거든요. 마지막 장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좀 발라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 이제 얘를 떼게 되잖아요. 그러면 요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판판한 아주 두꺼운 이런 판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다른 그림 그리실 때 있죠? 그 종이를 여기에다가 붙여서 화판처럼 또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작고 간단한 그림들은. 그리고 아니면 이 뒷면에 이런 작은 종이, 내가 그림 그리려고 하는 이런 종이들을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붙여가지고 화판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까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겉표지도 안 뜯거든요. 그냥 여기 그림 그리다가 예를 들어서 이거 다 쓰고 나서 이제 여기 화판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다 못 그리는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덮어서 또 보관해놨다가 또 나중에 펼쳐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해 보니까 너무 유용하고 그리고 그림 보관하기도 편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려봤어요. 자, 그러면 여기 이거 마스킹 테이프 바르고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제가 이 사진의 구도를 조금 바꿔서 이제 스케치를 해볼 거예요. 그 과정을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 안에다가 그려보도록.
정사각형 프레임에 조금 작게 제가 좀 그렸어요. 왜냐면은 크게 그리면 완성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강의할 때는 작게 좀 그리는 편이고요. 자, 보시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스케치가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 연밥은 좀 더 앞으로 나와 있는 듯한 느낌을 좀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좀 크게 그려봤고요. 일단은 이번 시간도 마스킹 플루이드는 사용을 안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이제 그려봤던 방법으로 연밥도 채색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은 구도적인 거에서 좀 보시면 거리감을 좀 좁혀줄 수 있죠. 저희가 그림을 그릴 때 이 거리가 좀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여러분들만의 그 기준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진을 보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거리를 좁혔다 늘렸다 하는 방법을 보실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구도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도 해보시고 저렇게도 해보시고 좀 다양하게 한 가지 사진으로도 그렇게 연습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사진에서는 이 연꽃 있죠. 연꽃의 이 가운데 중심 부분의 줄기가 되게 올곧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뭐 실제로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래서 이렇게 곧게 표현이 되어 있는 거를 저는 살짝 이렇게 기울기를 이렇게 줘봤고요. 이 앞에 있는 연밥의 이 줄기의 선 느낌과 살짝 같이 가는 듯한 느낌으로, 너무 직선적이면 좀 딱딱할 것 같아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럴 것 같아서 일단은 같은 방향으로 가되 얘는 조금 더 이 윗부분이 꺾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조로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아직 제가 하나 그리지 않은 게 있거든요. 바로 요거 연꽃 봉오리라고 하죠. 요거를 안 그렸어요. 지금 사진상에서 보시면 연꽃하고 거의 일직선으로 이렇게 보여요. 마치 이 한 줄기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사진을 좀 자세히 보시면 지금 프린트물이라서 조금 구분이 어렵지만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 뒤에 아주 절묘하게 딱 같이 겹쳐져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를 조금 위치를 바꿔줄 거예요. 제일 1번으로 연꽃에 눈이 제일 먼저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나와 있는 이 근경에 있는 연밥에 이제 좀 더 시선이 가야 돼요. 그래서 이 연밥 같은 경우는 이 주제를 도와주는 서브 역할을 해주는 물체인 거예요. 제일 먼저 시선을 끌어줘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사진에서처럼 제가 똑같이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준다면 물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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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한 그런 사진 작품이지만 그림에 있어서 좀 시선을 좀 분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줄 것 같아서 저는 요 가운데 있는 요 꽃 봉오리를 이쪽으로 살짝 옮겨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같이 이렇게 줄기가 나가는 듯한 느낌으로. 물론 그림은 좀 개인적인 그런 주관적인 입장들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들어주실 때 좀 감안을 하고 들어주세요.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구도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떨어져 있는 구도보다는, 그리고 하나하나 대칭이 되는 구도보다는 약간 어느 한쪽에 무게감이 좀 실리고 그 무게감을 좀 분산시켜 줄 수 있는 어떤 물체가 들어가 있는 걸 저는 가장 안정적인 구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짝수로 무리지어 있는 아이들이 있다면 약간 그거를 홀수로 분산시켜 줘서 어떤 공간이 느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좀 구도를 생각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연꽃의 그 꽃봉오리를 이렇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올라가는 길에 보니 여기 연꽃의 꽃잎 하나랑 이 선이 이렇게 너무 일직선인 거죠. 여기 끝나는 부분과 이 연꽃 봉오리의 줄기가 거의 절묘하게 맞아 떨어져요. 근데 이게 사실 좋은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 라인과 라인이 서로 다른 라인이 겹쳐져서 이렇게 보여진다는 거는 나중에 이게 한 라인으로 연결돼 보여서 그 시각적으로 애매해질 수 있는 이 점과 이 점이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무의식적으로 아, 이거 두 개의 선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느낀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 이 줄기가 분명히 이렇게 이렇게 타고 올라갔는데 얘하고 같이 연결이 돼서 마치 여기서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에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다시 그려볼게요. 자, 근데 이제 그렇게 질문을 해주시는 분도 있어요. 어떤 거냐면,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사이에 요렇게 들어오면 되겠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 사이에 들어오면 되는데 여기서도 보세요. 자, 요렇게 사이가 요거라고 칠게요. 자, 요 사이에서 너무 정확하게 요 뾰족한 요 부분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그리고 여기서 약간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거, 이거의 차이도 굉장히 큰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대칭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아니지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제 계속 봐주셔야 돼요. 하지만 약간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그렸고요. 자, 그러면 여기하고 일단 맞는지 한번 봐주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은 대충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이 방향은 여기 방향인데 이 줄기가 너무 직선적이라든지 그러면은 그 부분은 좀 수정을 해주셔야 돼요. 귀찮다고 넘어가시면 나중에 완성하고 나서도 계속 그 부분이 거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곡선적인 라인들이 또 나중에 다른 부분에서도 잘 떨어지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봐주시면 돼요.
너무 진하게 그리지는 않을 거예요. 어차피 주제 부분은 여기기 때문에 얘는 약간 뒷받침해주는 역할로만 저희가 소화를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봉우리를 만들어주고 나머지 좀 정리를 좀 깨끗하게 해줄게요. 이번 시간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연꽃까지 그려봤고요. 특히 오늘은 이제 사진을 보고 구도를 잡는 방법과 이제 스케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어요. 한번 여기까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그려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배경과 함께 연꽃을 그리는 과정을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스케치 잘 해보시고 또 잘 안되는 부분이라든지 구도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저와 함께 집에서 편하게 그림 그리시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